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자, 지난주부터는 받침이 있는 글자를 배우고 있습니다. 받침 있는 글자는 재미있어요. 받침 있는 채소의 이름을 다시 한번 쓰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받침 있는 글자를 다시 한번 쓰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고추, 두부, 무, 버섯, 김치, 상추 이렇게 글자가 있어요. 다 아실 거예요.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 두부, 무, 버섯, 김치, 상추 이렇게 읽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림에 두부라는 그림이 있어요. 두부 이렇게 줄을 그은 선으로 잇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다음에는 고추 이렇게 그림에 고추 글자가 고추 이렇게 고추. 자, 두부, 두부. 자, 아직까지 받침 있는 글자는 없어요. 지금 자, 버섯, 버섯. 자, 받침 있는 글자가 나왔습니다. 버섯. 자, 여기에 버섯, 버섯 이렇게 받침 있는 글자가 시옷이 받침 있는 글자가 나왔어요. 그 다음 김치, 여기에 김치 이렇게 미음에 받침 있는 글자가 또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상추, 상추 이렇게 이응이 받침 있는 글자가 나왔어요. 자, 받침이 없는 글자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 기, 자, 받침이 있는 글자는 여기에 기침할 때 받침이 미음자가 들어가게 돼 있어요. 자, 김치를 쓸 때 기치라고 읽으면은 아무 뜻도 없어요. 그래서 받침을 미음자를 넣으면은 김치 이렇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자, 넣어볼까요? 이제 받침 있는 글자 김치, 상추 이렇게 무는 받침이 없어요. 무. 자, 무는 이렇게 그림을 이렇게 이어줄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버섯. 버섯 그림이 버섯. 자, 상추, 김치 이렇게 그림과 같이 낱말을 선어로 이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에는 받침 있는 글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받침 있는 글자를 만들고, 받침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지읒, 치읒 자음자 14자가 받침이에요. 자, 여기에 자, 받침 있는 글자를 만드는 이 도표가 있어요. 자, 빈칸에 글자를 써넣어 보세요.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여기 위에는 받침이 있는 글자를 만들어 봅시다 해서 니은자 받침이 들어가는 글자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자, 노, 무 이렇게 사, 자, 노, 무라는 글자가 있는데 여기에 받침을 니은자를 넣어 보겠습니다. 산, 잔, 논, 문 이렇게 니은자를 넣어보니까 또 다른 글자가 되었어요. 여기에 읽어볼까요? 사, 자, 노, 무.
산, 잔, 논, 문 이렇게 받침이 들어가면 글자가 완전히 달라져요. 자, 여기에 밑에 여러 가지 받침을 넣어보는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을 받침을 넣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가, 나, 다, 라, 마, 바, 노, 무 여기에 자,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 나, 다, 라, 마, 바, 노, 무 여기에 받침을 기역도 넣어보고 니은도 넣어보고 디귿도 넣어보고 리을을 넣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같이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기역을 넣어보겠습니다. 가에 기역을 넣으면은 각, 낙, 다에 기역을 넣으면 닭, 라에 기역을 넣으면 락, 마에 기역을 넣으면 막, 박, 녹, 묵 이렇게 글자가 아주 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모두 글자를 재밌게 읽을 수 있고 볼 수 있는 시간을 오늘부터는 재밌을 거예요. 다시 한번 니은을 넣어볼까요? 가나, 다라, 마, 바, 로, 무에 니은을 넣어보겠어요. 니은. 간, 난, 단, 란, 만, 반, 논, 문 이렇게 다른 글자가 생겼어요. 자, 니은을 놔봤습니다. 지금 자, 여기에 기역을 넣어보시니까 각, 낙 이렇게 닭, 락, 박, 곡, 논, 묵 이렇게 아까 조금 전에 공부를 했습니다. 자, 니은을 넣어 보았어요. 간, 난, 단, 란, 반, 곤, 논, 문 이렇게 빈칸을 글자를 채워보았어요. 자, 디귿 이제 자, 디귿 가, 나, 다, 라, 마, 바, 노, 무에 자, 디귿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귿, 갓, 낫, 닭, 락, 맛, 밭, 논, 문 이렇게 다른 글자가 되었어요. 여기에 빈칸에 갓, 낫, 닭, 락, 밭, 곧, 놋, 묻 이렇게 다른 글자가 생겼어요. 지금 디귿을 넣어보았어요. 자, 다음에는 리을을 넣어볼까요? 자, 리을. 가나, 다라, 마바, 노, 무에 리을을 넣어보겠습니다. 리을, 갈, 날, 달, 랄, 말, 발, 놀, 물 이렇게 리을을 넣어보니까 다른 글자가 생겼어요. 갈, 날, 달, 랄, 말, 발, 놀, 물 이렇게 다른 글자가 생겼어요. 자, 받침이 들어간 낱말을 모두 가나 다라에 받침을 붙이면은 다른 글자가 생겼어요. 자, 지금 갈, 날, 달, 랄, 발, 골, 놀, 물, 물. 자, 먹는 물. 자, 여기에 자, 이렇게 여기에 리을을 넣으면은 물이, 먹는 물이 됩니다.
자, 지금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넣어봤어요. 자, 다음에는 미음, 감. 자, 미음을 넣어보니까 감, 남, 담, 밤, 곰, 뭄 이렇게 다른 글자가 생겼어요. 자, 밑에 칠판에 넣어보겠습니다. 미음, 감, 먹는 감이에요. <clears throat> 남, 남편 할 때 남자예요. 담, 담이 걸린다 할 때 담자. 람, 다람쥐 할 때 람자예요. 맘, 밤, 먹는 밤, 놈, 뭄 이렇게 다른 글자가 되었어요. 지금 여기에 빈칸에 감, 남, 담, 람 이렇게 람자를 넣어봤어요. 밤, 곰, 놀, 놈 이렇게 글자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옷. 지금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까지 이렇게 다 넣어봤어요. 자, 그림 도표에 시옷이 마지막에 들어가 있어요. 자, 시옷을 넣어볼까요? 어떤 글자가 되는가? 가나, 다라, 마바, 노, 무에 시옷 받침을 넣어보겠습니다. 갓, 풀을 베는 낫, 닷, 랏, 맛, 맛있다 할 때 맛, 밧줄 할 때 밭, 놋, 뭇 이렇게 글자가 많이 변했어요. 자, 갓, 낫, 닷, 랏, 밭, 곧, 기역에 곧, 놋, 뭇 이렇게 자, 모두 글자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모두 받침이 들어간 글자예요. 자, 지금부터 받침이 들어간 낱말을 읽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받침이 들어간 낱말은 가, 모, 무, 보, 부 받침이 없는 낱말에서 기역을 넣어 보겠습니다. 오늘부터는 기역을 공부를 하고 다음 시간에는 니은을 넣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기역을, 자, 각, 목, 묵, 복, 북 이렇게 글자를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지금 그림은 무엇인지 한 글자로 써보는 여기가 뭘까요? 목. 자, 목을 여기 있네요. 목. 목. 자, 여기는 뭘까요? 복. 자, 여기는 북. 자, 두드리는 북. 자, 이렇게 여기에, 자, 여기는 뭘까요? 묵. 자, 모두 기역이 들어가는 받침이에요. 글자예요. 자, 목, 묵, 복, 북 이렇게 글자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받침이 들어가는 글자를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 자, 기역이 받침이 들어갔어요. 낙지. 낙지. 자, 낙지에 기역이 들어가 있어요. 수박. 자, 수박에도 기역이 들어가 있습니다. 식구. 자, 우리 가족이 몇이냐? 식구. 식구 할 때 식자에, 시자에 기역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식구, 저녁, 저녁 이렇게 기역이 들어가 있습니다. 미역국, 미역국 이렇게 기역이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미역국, 옥수수, 옥수수, 옥에다 기역이 들어가 있어요. 호박죽, 호박죽 여기도 기역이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다음 도시락, 도시락. 이렇게 우리가 모두 기역이 들어가는 낱말을 배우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족, 낙지, 수박, 식구, 저녁, 미역국, 옥수수, 호박죽, 도시락. 이렇게 기역이 들어가는 낱말을 모두 배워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써볼까요? 여기에 그림 위에 가족이 모여 있어요. 가족 써볼까요? 기역이 들어가는 가족. 여기 수박이 있어요. 수박. 여기 옥수수가 있어요. 옥자. 옥수수. 옥자에 기역이 들어가 있어요. 미역국 할 때 국자에도 기역이 들어가 있어요. 호박. 호박 할 때도 기역자가 들어가 있어요. 낙지 할 때도 기역자가 들어가 있어요. 오늘은 기역자가 들어간 글자와 낱말을 모두 배웠어요. 우리 학생들이 집에서 이 글자를 많이 써주시기 바랍니다.